알다시피 보이는 대부분의 건물들은 특별할 게 없어요. 돌기둥, 벽돌 벽, 항상 보는 것들이잖아요. 하지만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하게 하는 건물들도 몇 채 있죠. 아토미움. 벨기에 브뤼셀에 서 있는 이 아토미움은 1958년 세계 엑스포의 대표작 역할을 위해 지어졌어요. 아토미움의 모양은 결정화된 철원자에서 영감을 받았죠. 이 건물은 현재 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고 가장 높이 있는 구는 도시의 인상적인 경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캔자스 시립 도서관 책꽂이. 미주리주의 캔자스시에 위치해 있는 이 시립도서관의 서관은 캔자스시 공공도서관의 주차장입니다. 건물 앞쪽에는 어린이 이야기부터 소설, 그리고 철학자들의 작품까지 다양한 22권의 책을 닮은 거대한 콘크리트판이 늘어서 있죠. 오데오의 태양로. 사무실 건물을 거인이 발로 찬 것처럼 보이는 남프랑스 오데오의 태양로는 과학 실험에 사용되는 거대한 태양 반사기입니다. 맑은 날에 이것은 태양만을 이용해서 3500도의 온도를 생산해낼 수 있어요. 코끼리 빌딩. 얼핏 보면 태국 방콕에 있는 이 고층 건물은 거대한 M자처럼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거대한 코끼리의 엄니, 눈, 귀, 코, 그리고 꼬리를 볼 수 있어요. 공식적으로는 창 빌딩이라고 알려진 이 높이 솟은 후피 동물은 세계에서 가장 큰 코끼리 모양 구조물이라는 기록을 보유하고 있죠. 코끼리 루시. 코끼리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코끼리 루시는 1881년 뉴저지주 마게이트시에 있는 부동산의 회사의 본사로 지어졌습니다. 루시는 동일한 엔지니어가 디자인한 몇몇 코끼리 건물 중 하나지만 오늘날까지 살아남은 유일한 생존자예요. 해비타트 67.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는 해비타트 67은 수백 개의 큐빅을 서로 되는 대로 쌓은 것 같이 생긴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싱글룸 큐브에서부터 최대 8블록을 연결시킨 더 큰 콘도까지 크기와 구조가 다양해요. 스톤 하우스. 포르투갈의 눈에 안 띄는 시골에서 세 개의 거대한 돌 사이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매력적인 오두막집을 찾을 수 있어요. 이건 포토샵으로 만든 작품이 아니라 미국 만화 시리즈인 플린스톤에서 영감을 얻은 실제로 있는 집이랍니다.
구겐하임 미술관. 이 석회암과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장관은 스페인의 빌바오 하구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외관은 임의의 방향으로 구부러진 곡선과 경사진 벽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박물관을 구경하기에 가장 좋은 각도는 강 건너에서 보는 거고, 굴곡진 티타늄은 밤의 멋진 광경을 만들어낸답니다. 노틸러스 하우스. 교외에서 거대한 연체동물의 껍데기를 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겠지만 멕시코의 멕시코시티 외곽 나우칼판에서 바로 그걸 발견하게 될 거예요. 이 아름다운 집은 성형된 콘크리트로 만들어졌고 인테리어는 지었다기보다는 길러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삐뚤어진 집. 폴란드어로 크시비 도메크라고 불리는 이 삐뚤어진 집은 이름값을 합니다. 이 흔들거리는 구조는 폴란드 소폿의 작은 도시에 있는 쇼핑센터의 일부분인데요. 독특한 외형은 폴란드 삽화가인 잔 스텐서와 퍼 달버그의 그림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워키토키 빌딩. 일명 워키토키 빌딩이라고 불리는 이 건물은 영국 런던 20 프렌처치 가에 있습니다. 이 이상하게 생긴 사무실 건물 위층에는 여러 개의 식당이 있고 맨 위층에는 스카이 가든이라고 불리는 공원이 있어요. 헤인스의 신발집. 펜실베니아의 헬람이라는 작은 마을에 위치한 이 신발집은 1948년 신발 판매원에 의해 지어졌습니다. 원래는 광고와 부동산을 복합적으로 할 목적으로 지어졌지만 또한 몇몇 사업체들의 본거지이기도 하죠. 롱거버거의 바구니 빌딩. 사옥 외관을 그 회사의 제품처럼 만드는 것만큼 좋은 광고 효과를 주는 게 있을까요? 그게 바로 오하이오에 있는 롱거버거 바구니 빌딩의 아이디어였습니다. 거대한 바구니는 현재 사용되고 있진 않지만 호텔로 개조할 계획이 있다네요. 투명한 집. 일본 도쿄에 있는 투명한 집은 사생활보다 자연광을 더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인 집입니다. 벽은 완전히 속이 다 비치고 내벽도 거의 없고 서로 같은 높이에 있는 방도 없습니다. 또 돌을 들고 그곳에 가는 게 허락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옛말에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집에서 사는 사람은 남에게 돌 던지면 안 된다잖아요. 함부로 남을 비난하지 말자는 거죠. 원더웍스. 플로리다 올랜도 주변을 운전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뒤집어진 하얀 저택 같은 걸 보게 될지도 몰라요. 이게 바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과학박물관인 원더웍스입니다. 미국 전역 5장소에 흩어져 있는데 각각 독특한 외관을 갖고 있죠.
쿤스트하우스 그라츠. 오스트리아 그라츠에 있는 쿤스트하우스 그라츠 미술관에 가보신다면 절대 못 잊게 될 거예요. 갤러리의 외계인 모양뿐 아니라 건물의 동쪽면은 건물 측면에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전시하는데 사용될 수 있는 930개의 형광등으로 덮여 있습니다. 춤추는 빌딩. 팀 버튼의 영화에 나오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집은 체코 프라하의 춤추는 집이에요. 이 건물은 주변 건축물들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비난 때문에 지어졌을 때 꽤 큰 소동이 일어났었죠. 몬트리올 환경박물관. 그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커다란 공상과학 소설에 나오는 기상관측기구를 닮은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는 몬트리올 환경박물관을 소개합니다. 이 거대한 구체는 1967년 세계 박람회를 위해 지어졌는데요. 현재는 환경 파괴 없이 지속 가능한 환경에 초점을 맞춘 상호적인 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죠. 에덴 프로젝트. 만약 반구형 지붕의 팬이고 몬트리올 환경박물관으로도 가려운 부분이 해소되지 않은 분이라면 아마도 영국 콘월에 있는 에덴 프로젝트의 팬이 될 겁니다. 이 거대한 플라스틱 돔에는 수천 종의 식물들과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 열대 우림을 수용하는 가장 큰 구조물이 있어요. 할그림스 키르캬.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 시에 위치한 할그림스 키르캬 혹은 할그림 교회는 이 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입니다. 1940년에 완성되었고 그 이름은 17세기 아이슬란드 시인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죠. 셀프리치 빌딩. 영국 버밍엄에 갈 일이 있다면 셀프리치 빌딩을 한번 보세요. 이 강철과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구조물은 수백 개의 알루미늄 디스크로 덮여 있습니다. 그 모습이 외계인의 우주선처럼 보이기도 하고 거대한 연필깎이처럼 보이기도 한답니다. 발트슈피랄레. 독일 다름슈타트에 있는 발트슈피랄레 혹은 나선형의 숲은 멀리서 봐도 아름답지만 자세히 보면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줄무늬가 있는 이 건물에는 1000개가 넘는 창문이 있는데 그중 크기와 모양이 같은 건 단 하나도 없어요. 큐브하우스. 네덜란드 로테르담과 헬몬드에 있는 큐브하우스는 일반적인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각각의 큐브들은 45도의 각도로 기운 채 쌓여서 흥미로우면서 동시에 효율적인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꿈의 궁전. 꿈의 궁전은 프랑스 오트리브에 있는 이상한 성 같은 구조물입니다. 이 건물은 33년에 걸쳐 한 사람이 발견한 돌로 지어졌는데요. 건축된 게 아니라 거의 키워진 것 같아 보이죠?
국립수산개발이사회. 인도가 국립수산개발원을 위해 새로운 지역 사무소를 건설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저 칙칙한 사무실 건물을 썼어도 됐을 거예요. 하지만 그 대신 그들은 하이데라바드에 이 거대한 금속 물고기를 건설했죠. 샤프 디자인 센터. 이 가지각색의 식탁 같은 구조물은 온타리오 예술 디자인 대학의 일부이며 교실, 사무실, 기타 시설들이 두 층에 수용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공부한다면 기억에 남을 만한 대학생활이 펼쳐지겠는걸요? 마인드 하우스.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가본다면 마인드 하우스를 살짝 들여다보는 것도 가치 있을 것 같아요. 실물 크기의 진저브레드 집을 닮게 지어졌고 두 건물 중 하나는 구엘 공원 입구 옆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연꽃 사원. 이름이 의미하듯 연꽃 사원의 디자인은 연꽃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경주용 자동차 로터스 말고요. 인도 뉴델리 지상에서 자라 뻗어나오는 이 연꽃 사원은 27개의 독립적인 콘크리트 꽃잎으로 지어져 있어요. 마켓홀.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위치한 마켓홀은 아마도 건물 중에 가장 만화경에 가까운 건물일 겁니다. 이 화려한 구조물은 사무소 건물, 아파트 단지, 그리고 주차장의 복합 건물 역할을 하죠. 카사밀라. 라 페드레라라고도 알려져 있는 이 인상적인 구조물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습니다. 둥근 창문이 있는 산비탈 같은 모습이 천연동굴의 이미지를 떠오르게 하는데요. 옥상 테라스는 장갑을 두른 기사와 닮은 굴뚝이 많아서 전사들의 정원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몬트리올 올림픽 경기장. 빅 O라는 별명을 가진 이 경기장은 1976년 하계 올림픽을 위해 지어졌었죠. 인상적인 크기뿐만 아니라 열고 닫을 수 있는 지붕과 상징적인 곡선 타워가 경기장 위로 솟아있는 걸로도 유명합니다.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도 공유해주세요. 여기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다른 영상들도 있어요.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클릭하시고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